메기 대가리 줬더니 라니가 가니까 얌얌얌얌냐 왕냠냠 먹어가매.
표정, 표정 봤어? 표정 예술이야.
뜨겁지? 천천히 먹어. <laughs> 야, 라니야 가지 마라. 루루 먹을 거 앞에선 짜롭단다. 라니도 우유 조금 더 주세요. 응. 야, 너 우유, 우유나 조금 더 먹어. 니 거. 루루야, 얘 거야, 얘 거, 얘 거. 얘 우유야, 우유. <laughs> 니 거 아니요. 우유 먹는겨. 아이고, 잘 먹네.